여러분, 2월의 마지막 날인가요? 이것은 저의 2월 다이어리였습니다. 아, 였습니다가 아니라 인데요. 마무리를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2월 마무리 다꾸 오늘 시작해볼게요. 요거 채우면서 또 생각이 들었던 게 좀 자리를 잡은 게 뭐냐면 이제 이렇게 달이 한 번씩 바뀌잖아요. 그거를 영상으로 2월 다꾸, 3월 다꾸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 다꾸 이렇게 해주면은 영상이 정리가 잘 되겠다. 다이어리도 정리가 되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제본 다이어리 같은 거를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써주는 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2월 마무리 다꾸인데요. 원래 이것도 막 체크하려고 한 건데 다이어리 언제 쓴 건지 근데 체크도 못 해주고 3월부터는 꼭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제 앞에 표지가 이렇게 있거든요. L파일로 만든 표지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남은 스티커 사진들이 있어요. 너무 크네. 짝 잘라줘야겠어요. 여러분들 뭐 2월 마무리 잘 되고 계신가요? 마무리라고 할 건 별로 없지만 저는 2월 들어가지고 엄청난 많은 변화들이 지금 있거든요. 2월이 이제 딱 끝날 때쯤에 또 이렇게 마무리가 거의 돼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떤 2월 마무리를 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어디다가 쓸까? 이게 비어있는 곳이 진짜 많거든요. 좋은 생각이 났어요. 열심히 넣었던 요거 가져와가지고 베스트 포즈에다가 우리 거를 스사 남은 거를 여기다 붙여놔야겠다. 그런 거 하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속지를 끼워준 건데. 이런 식으로 칸이 좀 안 맞아서 열받기는 하지만 진짜 이번 달에 친구를 만난 적이 두 번이었나? 다꾸 친구 한 번 만나고 용사마 한 번 만나고. 진짜 심한 것 같죠? 제가 생각보다 폭이 되게 좁아요. 친구의 폭이 되게 좁아서 맨날 만나는 사람만 만나고 그리고 그런 게 좀 있어요. 예전에는 친구들을 야 만나자 이렇게 리드하는 성격이었거든요. 몇 번 거절을 당하다 보니까 나 오늘은 시간이 안 되는데 이렇게 거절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친구들이. 근데 그걸 몇 번 좀 거절을 당하고 보니까 솔직히 좀 무서워졌다 해야 되나요? 심장이 약간 콩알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나는 얘기 잘 안 합니다, 이제. 뭐 만나고 싶으면 알아서 말들 하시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곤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진짜 이제 잘 만날 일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네요. 사회인이 되면은 세 번 만날 거 한 번 만나게 되고 체력도 별로 없고 시간도 별로 없어요. 이게 맞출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되는 것 같네요.
이 손이 귀여워서 자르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또 붙일 데가 없어. 여기다 할까? 구름 얼짱에 참여한 우리들. 왜냐면 이거 얼짱에서 찍은 거거든요. 이 스티커 사진 기계에 여기 이름이 얼짱이었어요. 재밌죠? 이것도 넣었는데 이거는 남자를 가려줘야 돼. 어제 제가 라이브를 했거든요, 여러분. 평일 라이브는 잘 안 하는데 이제 퇴사 기념으로다가 라이브를 했걸랑요. 그렇다 보니까 목소리가 진짜 많이 가라앉았어요. 근데 저 원래 라이브를 이렇게 하면은 괜찮았거든요, 일요일에. 전혀 그 다음날 지장이 있는 날이 없었는데 어제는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았나? 그래서 목소리 들으실 때 조금 힘겨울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이게 제 목소리인걸. 그죠? 제가 채우지 못한 것들을 목록을 좀 가져왔는데 일단은 30에서 좀 가져올까요? 귀엽잖아요. 저는 이 30 속지가 좋아요. 노랗잖아요. 그리고 꽃이 있잖아요. 네. 이거예요. 뭘 적고 싶냐면은 둘리를 찾아볼게요. 둘리. 둘리랑 비슷한 색깔이잖아요. 뭔 개소리냐고요? 비슷해요. 초록색이면 뭐 둘리지. 이거는 천사랑 스티커거든요. 천사랑 EBS TV 방영 중인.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제가 이 말이 너무 가슴이 아팠어. 20년도 그리운데 1학년 저는 얼마나 그리울까? 이거를 제가 유튜브 댓글에서 봤거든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엄청 엄청 눈물이 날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드디어 어제부로 퇴사를 완료하였습니다. 와! 퇴사 완 했거든요. 그래서 기쁜 마음을 담아서 또 해주려고요. 이거 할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함께해서 고마웠고 고마웠고 다신 마주치지 말자. 이게 사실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게 좋은 직장이었어요. 아니, 좋은 사람들이 있는 직장이어서 함께해서 고마웠다는 거였고, 다신 마주치지 말자는 직종을 말하는 거예요. 직종. 서비스직이어가지고 이 근로자에 대한 보호가 전혀 안 돼 있는 그런 직종이에요. 제가 원래 회사에서만 일하다가 처음으로 서비스직에서 일을 해봤는데 참 힘든 시간들이었어요. 간략하게 말을 하도록 하고요. 요거는 직장이에요, 직장. 전 직장.
2021년 2월, 2023년 2월. 2년이었어요. 2년의 시간 동안 많은 일들이 없었다. 정말 조용한 곳이었어요, 여기는. 네네. 모두들 각자의 위치에서 행복하고 생각한 일들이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다. 많은 부조리들이 존재하는 종이지만 분명히 얻어가는 것도 있었다. 시간을 쩔히 써서 유튜브 채널도 운영할 수 있었다. 모두 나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귀중한 시간과 공간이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싶네요. 회사 이야기로 좀 가득 채워질 것 같아요. 채우면 되죠 뭐. 뭔가 사람들을 이렇게 거기서 만났던 사람들 있죠. 이렇게 나열을 해주면 어떨까요? 단골 손님들이 서비스 기지기를 했잖아요. 단골 손님들, 사장님들, 단골 할아버지, 단골 아주머니. 그래, 잘했다. 이즈노야. 특성상 나이 드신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즈노야 포근한 하루 보내렴. 잘 살으렴. 앞으로의 나날들에 무지개가 떴으면 하는 마음, 나의 마음. 사실 이게 되게 망감이 교차한다는 게 소속감을 정말 잃고 싶었거든요. 이 소속감을 잃고 나니까 또 불안감이 찾아오는 이 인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라는 인간을 맞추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불안감과 설레임 속에서 분명히 저는 어떤 것을 해낼 거예요. 저는 저를 믿어요. 여기다가 하나 해줄까요? 하나의 나비가 되어 훨훨 날아가는 저거든요. 무슨 나비예요, 전. 한 마리의 나비. 감사합니다. 날아가 보겠습니다. 키스컷도 한번 찾아볼게요. 키스컷. 이걸로 데코해줄까요? 제키베어. 여기 하얀 백지라서 그런가? 제가 하얀 백지는 너무 오랜만에 꾸며서 뭔가 허전한 느낌이 있어요. 인생 진짜 별거 없음. 내가 있을 뿐이다. 인생 진짜 별게 없음. 내가 있을 뿐이다. 내가 제일 중요한 거야. 중요해. Just me. Just me. 괜찮은데?
이렇게 하고 다음 페이지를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페이지는 약간 룩북이에요. 룩북은 어디다가 하지? 좀 채워주고 싶은 게 제가 생각을 해놨거든요. 어디다가 하지? 여기다가 할까? 이거 괜찮다. 왜냐면은 룩북을 할 거예요, 제가. 머리 스타일 이런 거. 딱 여기 됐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요. 제가 앞머리 있잖아요. 앞머리를 기를지 자를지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결론이 뭐냐? 이거예요. 처피뱅. 결론은요, 처피뱅이거든요. 그래서 이 처피뱅이 어느 정도까지 되어야 하는지 제가 감이 안 잡혀서 계속 머리를 잘랐어요, 앞머리를. 근데 그 정답을 찾았는데 바로 어디냐면은 이 눈썹 거의 위에요. 눈썹 완전 위. 엄청 짧죠? 봐봐요, 여러분. 이렇게 계속 잘랐거든요. 이렇게 짧게 잘랐는데도 멋이 안 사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하고 작년 사진을 봤거든요. 이렇게 앞머리를 이만큼이나 짧게 잘라야 되는 거예요. 진짜 심각하게. 여기 보면 처피뱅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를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딱 붙여요. 눈썹 위 2cm 자르셈. 꿀팁! 처피뱅 꿀팁인 거죠. 이것도 샀어요. 이거는 어버블 크러쉬 제품이에요. 그래서 7일마다 한 번씩 잘라줘야 돼요. 아니면은 진짜 빨리 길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이 안 살아요. 처피뱅의 느낌이. 꿀팁이죠? 그래서 7일 딱 됐을 때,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잘라줘라. 그래야 멋이 살더라. 그래서 여기가 보면은 지금 단계예요. 단계. 1번 조금 자랐을 때, 2번 조금 더 자랐을 때, 3번 좀 더 자랐을 때, 거꾸로 가죠? 4번 좀 더 길었을 때, 완전 길었을 때는 옆으로 이렇게 넘겨지는데 저는 진짜 이 머리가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눈알까지, 근데 원래 여자들 앞머리가 눈알 딱 이렇게 될 때가 제일 예쁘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불편해서 잘 안 해가지고. 그리고 또 뭐예요? 제가 나이가 드니까 이 앞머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파워가 하나도 없다. 모발 파워 X. 그러니까 이거를 짧게 해서 볼륨 up. 짧게 해서 볼륨을 up 시켜주는 거예요. 제가 또 반곱슬이거든요. 반곱슬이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반곱슬이 아니신 분들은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저한테 어울리는 이 앞머리의 형태를 이제 공부를 해갖고 완성을 시켜줬다 이 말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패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저는 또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두 가지의 재미를 찾았어요, 이번에. 어떤 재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힌트를 드리자면요. 여기에 있어요. 바로 이미 눈치를 채셨겠죠? 우아하게 수 없게 바로 빨간 안경. 빨간 안경을 써요. 네, 빨간 안경입니다. 빨간 안경이 생각보다 너무 우아하고 초토 깜찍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 약간 너드의 느낌이 있잖아요. 제가 약간 꾸안꾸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이 빨간 안경이. 여기 또 있네요. 아, 안 찍혔네. 요렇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꾸안꾸 느낌의 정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약간 요런 게 잘 어울려요. 귀여워라. 안경을 나타내주는 요 화살표. 잘 안 보인다, 근데 이게. 여기다가 할까? 우아하게. 왜냐면 우아하게가 여기 지금 안경이잖아요? 안경. 빨간 안경. 아무래도 공주니까 되지 않아? 이런 느낌. 오늘은 수요일이거든요. 귀엽지 않나요? 또 이거 수요일이요. 빨간색이에요. 히히. 빨간 안경, 나 너 좋아하네? 우아하게 빨간 안경 해보세요. 우아하게 빨간 안경 하세요. 추천드릴게요. 아무도 듣지 않았다고 한다. 응원합니다. 응원할게요. 빨간 안경이니까 빨간 하트로 꾸미기. 저는 근데 옷도 빨간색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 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빨간 안경 어쩌고가 많아요. 아니, 빨간 어쩌고. 이 빨간 사과가 너무 예뻐요. 일단 빨간 거 다 데리고 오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봐봐요. 짜잔. Cherry and Night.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빨간색이라서 귀엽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큰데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다가 빨간 안경을 써요. 이렇게 써줍니다. 약간 충혈이 된 것 같죠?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이 면이 꼴보기 싫거든요. 아, 이거는 이거 괜찮은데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고직리 작가님 스티커거든요.
부일페 가서 작년에 산 거랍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머리카락에 이 힘없는 머리카락의 느낌이 저예요. 저라고 할게요. 저라고 할게요, 그냥. 떠복 선배가 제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꾸미기. 꾸밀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리고 제 머리카락이 좀 자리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 절대 건들지 말자. 약간 내 머리카락 사용 설명서. 이게 항상 바뀌어요. 머리카락 설명서가 바뀌는 게 한 1년마다 어떻게 지냈는지 각자 다르거든요. 제 머리는 거의 이만큼 지금 길어져 있거든요. 이만큼. 이 밑에가 다 탈색머리예요. 탈색모. 탈색모다 보니까 힘이 하나도 없고 이제 다 많이 갈라졌는데 그의 맛이 있어요. 그만한 맛. 그전에는 아무것도 안 했다 보니까 좀 건강한 모발이었지만 지금은 건강하지 않은 모발 상태인데 또 그만의 매력이 있는 거죠. 머리카락이 그 반곱슬에 탈색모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예쁘게 머리를, 저는 고데기를 항상 안 해요. 그래서 고데기를 안 하면서 고데기 느낌 나게 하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자연스러움. 머리를 저녁에 살짝 묶었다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묶었다 풀기 이거에서 살짝 그 웨이브가 들어가거든요. 제 머리는 조금만 겹쳐져 있어도 웨이브가 돼요. 그래서 근데 웨이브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진짜 이렇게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야 진짜 자연스럽거든요. 이게 S거든요, 지금. S컬 이것처럼 돼야 된다는 거죠. 너무 꼬은 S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봐봐요. 이런 S는 안 돼. 이런 S는 안 된다는 거지. 너무 꼬우면 안 돼. 이 S는 너무 안 예쁜 S고 이게 진짜 예쁜 웨이브거든요. 그래서 항상 유념하셔라. 이게 잘 안 보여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베풀 스티커고요. 저는 꼬불꼬불한 웨이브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옛날엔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얘로. 이런 머리카락이 되려면은 머리를 저녁에 살짝만 묶었다 풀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한 그 머리카락에 반한 떠복 선배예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너 지금 천상계 혼혈 같다. 너무 예쁘다 준호야 이러고 있는 떠복 선배. 룩북을 할 거예요. 사진은 제가 이제 오려놨는데 몇 개 없어요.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제가 정말 이거를 거의 교복처럼 입고 다녔거든요. 직장인 교복처럼. 저는 항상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으면 그냥 단벌 신사로 입고 다니는 버릇이 생겼어요. 30대 들어서서는. 그래서 여기 이런 스타일을 제가 좀 좋아해가지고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같이 해보려고요. 그러니까 제가 재미가 들린 게 뭐냐면 이렇게 모자 쓰고 코트, 무스탕, 모자 쓰고 코트, 무스탕 이런 거 입기. 근데 저의 이 추구미가 있어요. 뭔가 멋있는 것 같지만 병신 같지만 멋있었거든요. 무조건 멋있긴 싫고요.
이렇게 섞어주는 거예요. 너무 꾸민 것 같잖아요. 이 위에 거는 무스탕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엄청 꾸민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너무 꾸미면은 좀 부끄럽단 말이에요. 저는 항상 꾸안꾸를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의 추구미, 그 병신 같지만 멋있어 라는 거를 적어주려고요. 이거에다 할까? 병신 같지만 멋있어. 추구미. 병신 같지만, 병신 같지만은 병신같이 쓰고 이제 멋있어를 멋있게 써주는 거죠. 그리고 멋있어라는 말을 영어로 하면은 쿨이잖아요. 쿨도 시원한 거잖아요. 이 색깔로 해주는 거예요. Cool. Cool이 뭐예요? 멋지다죠? 그래서 그런 겁니다. Cool. Cool. 이제 대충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어차피 이 패턴이 다 멋지걸랑요? 아, 개웃긴데 이거. <laughs> 이 룩이 이 룩이 이걸랑요. 2등신이요, 2등신. 레이아웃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붙일게요. 제가 방에 거울샷 존을 만들어 놨었잖아요. 이렇게 거울샷 존을 만들었는데 여기가 좀 상반신만 나오기 때문에 찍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좋아하는 거울샷 존은 여기 엘리베이터예요. 엘리베이터에 그냥 다 전신이 나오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석쇠날 건데요. 양털 옷을 제가 입고 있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붙여주면 아, 잘 안 보이네 계속. 이렇게 양털 옷을 입혀줬어요. 아니, 옆에다가 해줬습니다. A Piece of Things의 이 비슷한 꽃무늬 색이랑 바지 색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포인트다 이게. 이것도 귀엽겠다. 어쨌든 공주라니까. 이 분홍색 모자가 포인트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 괜찮아요? 이렇게 모자를 쓰니까 코트에다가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제가 오늘도 쓰고 갔다 왔어요, 진짜. 여기다 멋있어를 해줄 걸 그랬나? 또 해줘 그럼. 그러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지같이 하니까 이렇게 틀려도 여기다가 멋있어 하면 딱 맞잖아요. 근데 지금 잘못됐잖아요. 그래도 그냥 암시롱 괜찮아요. 왜냐? 귀여웠으니까 괜찮아.
어라라, 나 좀 멋있다? <laughs> 그리고 이 주변에 눈이 왔음 해서 이렇게 눈사람도 붙여줄래요. 폰 눈사람인 거죠. 이번 겨울에 한 번도 눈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 삶을 살아요. 여기 울산은 눈이 오지 않아요. 절대 안 옵니다. 이렇게 이런 거로라도 해주는 거예요. 또 눈이 와서 폭신폭신폭신폭신 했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바램도 넣어봅니다. 지금 이 사람은 눈을 맞고 있는 거예요. 눈이 오고 있어요. 우와, 좋겠다. 눈이 오고 있다니. 부럽다. 너무 귀여워. 이거는 크리미 마을, 다 크리미 마을입니다. 오늘 페이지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또 해주고요. 빨간 안경을 홍보하는 나랑 머리카락 손질 사용 설명서, 그 컬 예쁘게 하는 법 이런 방법도 해주고 처피뱅 어떻게 언제 잘라야 되는지 7일마다 자르기 이런 거 해주고 엄청 많이 했는데요, 나름. 퇴사에 대한 이런 것도 간단하게 남겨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2월 달에 대한 마무리 다꾸는 여기가 끝이고요. 사실 이 컨텐츠는요, 제가 며칠 전에 생각한 거라서 이제 어떻게 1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지 이제 감이 잡혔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일상 스크랩 한번 나올 것 같고 마지막 마무리, 2월 마무리 다꾸, 3월 마무리 다꾸 이런 영상이 나올 것 같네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짜잔! 저 다꾸 친구가 선물 줬는데 좀 자랑하고 싶어서 자랑 좀 할게요. 자랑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laughs> 일단은 이것 때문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배지예요, 배지. 배지. My plan is no plan. 저 1만 명 축하한다고 다꾸 친구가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이 캐릭터를 다꾸 친구가 그려준 거거든요. 근데 스티커만 옛날에 만들어줬었는데 이렇게 핀 배지로 만들어서 또 받았답니다. 여기 보면은 저에 대한 걸 해주신 거예요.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줄 적임자, 독점 공개. 그녀는 너무 예뻤다. 이즈노 그녀를 말하다. 에이시테루. 너무 귀엽죠? 이거는 밑에는 별난 다꾸 아티스트. 우리 입맛을 너무 잘 알아. 그 이즈노단이라고 <laughs> 저희 팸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이 축하해주는 모습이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아주 적절한 멘트들이 있다고요. 별난 다꾸 아티스트 이즈노. 그 비밀은 올 유행 스타일 여전히 복고풍. 지난해에 이어 복고풍의 유행이 이어질 전망. 아마 내년에는 계속 이 Y2K가 유행할지 진짜 궁금해요. 계속 계속 발전해 나갈 거니까. 불가능이란 없다. 평범 속에 소중함이 있더라. 이거 제 말투잖아요. <laughs> 멋을 플러스했다. 당신이 그 주인공입니다. 구독자의 선택. 김조노.
와, 너무 재밌는데요? 이렇게 2월 달을 다꾸 친구의 다꾸로 마무리를 하네요. 여러분 안녕. 안녕.